오늘 말씀을 보면요, 베드로는요 여러 나라로 흩어진 소수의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편지를 했습니다. 이것이 베드로 전서 후서예요. 흩어진 나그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완전한 시민들보다 이들은 지위가 더 낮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들이 포기해야 하는 것들이 많았다라는 거예요. 더 많은 세금을 부과해야 됐고요. 죄에 대해서는 더 무거운 형벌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부당한 일을 겪는 것은 다반사였고요. 때로는 심한 박해 속에서 생명을 잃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이 그리스도인을 선택했다라는, 모든 자신이 가져야 될 권리를 포기하면서까지 그리스도인이 되기로 결단한 사람들이 베드로 사도가 편지한 이 지역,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의 삶이었습니다. 이들은요, 성경적인 가치관, 그것이 진리임을 깨닫고 그 가치관을 따라 살아가고자 노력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대로 구별되어져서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드러내고자 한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베드로는요, 그들에게 고난을 당할 것, 그것이 당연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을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당할까? 그 고난을 당하는 것은 성경에서 당연한 것이다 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 성경 말씀 보여주실까요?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서 29절까지 말씀에는요, 사도 바울이 자신이 당했던 고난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특별히 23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도다. 그 당시에 사도 바울에게 사도가 아니다라고 말하는 이단자들이 있었어요. 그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들보다 내가 더 그리스도 때문에 고난을 많이 당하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28절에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넘겨주실까요? 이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다. 자신의 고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당한 고난이 무엇 때문이냐? 바로 모든 교회를 위한 염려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로 내가 고난당하는 것, 이것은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표시다라고 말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자가 겪어야 할 당연한 일이라는 거예요. 고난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의 경건 생활로 인해서 우리는요, 박해를 받는 거예요. 그 당시에 베드로 사도의 당시의 사람들, 그리고 사도 바울이 편지했던 많은 지역의 모든 교회의 사람들이 박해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고난이 당연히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요, 경건한 삶을 원치 않습니다. 그죠? 왜요? 자기 중심이 되기 때문이에요. 경건한 삶이 기준이 아니라 내가 중심이 되기 때문에, 내가 만족하려고, 내가 이익을 취하려고, 자기가 기준이 되다 보니까 경건, 사실 그게 상관이 없어요. 우리의 고민 자체가, 믿는 자들의 고민 자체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고민 자체가 고난이 되어집니다. 왜요? 우리의 당장의 현실은 달라요. 지금 요즘 상황에 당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정부에서 예배 금지, 몇 명 이상 금지, 몇 프로 이상 금지. 그것을 교회들이 당하게 되었을 때 교회들에서 어떻게 이야기했어요? 정부가 교회만 탄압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죠. 우리의 현실, 우리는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이 예배의 자유가 있는 이 나라에서 예배 드려라 드리지 말라까지 이야기한다라는 것 자체가 그 안에서의 우리 안에 괴리감이 있는 거예요. 이것을 지켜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내가 세상과 잘 어울리고 있는가? 여러분 스스로 자신을 돌아볼 때에 여러분들은 세상에 만족하면서 잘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러분 아직도 세상에 대해서 부정적인 비판적인 감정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스스로 혼자 우리가 세상적으로 이야기해서 왕따를 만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여러분들은 얼마나 관계를 맺으며 잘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선택하기 때문에 얻게 되어지는 고난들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도 고난을 받았습니다. 어떤 고난이죠? 하나님 앞에 순종하려고 했더니 어떤 고난입니까? 아들 이삭을 죽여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냐라는 고난이 있었어요. 다윗도 고난이 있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려다 보니 사울을 죽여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 고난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믿고 인내하며 살아가려다 보니까 고난이 우리에게 당연하다라는, 이분법적이죠. 믿음과 무신론이냐 아니면 다른 형태의 불신앙이냐, 거짓 철학이냐 아니면 현대의 사상이냐, 그리고 성경이냐, 성경과 다른 사상들 간의 이분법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복음이냐 미신이냐, 또 그리스도의 겸손이냐 아니면 내 의냐, 이런 고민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것이냐, 내 쾌락과 만족에 따라 살아갈 것이냐. 이 안에 우리의 내부적인 고민 자체가 성도들이 당하는 고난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이런 고민하지 않습니다. 이걸 고난이라고도 여기지도 않아요. 왜요? 자기가 만족하는 대로 선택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것들로 인해 기독교 자체가 이것이냐 저것이냐 이분법적이라는 비판과 비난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전혀 세상과 다른 것을 선택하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박해라는 외부적인 요인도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세상의 법과 하늘나라의 법, 이 두 주인 사이에서 당하는 고난, 이것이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사도 베드로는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고난을 당하는 자세가 어떠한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앞에 조건이 있어요. 선을 위한 고난이라는. 그리스도인이 의를 위하여 고난받는 것을 각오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성도가 당하는 모든 고난이 다 의를 위한 것은 아니에요. 때로는 세상적인 어떤 어려움들 때문에 당하는 고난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은요, 그러나 성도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선 때문에, 의 때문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때문에 당하는 그 고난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선을 위하여 고난받는 자, 결론부터 말하면요, 선을 위해서 고난받는 자가 복된 자이기 때문에 이것을 능히 이겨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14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악인들이요, 성도들의 마음에 불어넣을 수 있는 두려움으로 인해서 동요되거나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많은 두려움 가운데 있어요. 한편에서는 코로나 두려워하지 마. 그렇다고 우리가 마스크 벗고 다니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세상이 주는 두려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안에 주는 두려움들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 부분에서 우리가 방역을, 수칙을 지키고 조심해야 될 부분은 조심해야 돼요. 이사야 8장 12절 말씀을 사도 베드로가 인용했는데요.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했어요. 이 이사야 선지자를 사도 베드로가 인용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이 두려워하는 것. 어떤 두려움이 있습니까? 돈의 문제, 죽음의 문제, 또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 가지 세상적인 고민과 실패와 좌절에 대한 두려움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는요, 위협과 공포의 시대, 바로 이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상을 섬기게 될 것이지만 그렇게 하지 말고 그 두려움, 그 안에서 하나님을 조용히 경외하고 그에게 피하라라는 것이 이사야 선지자의 고백. 마찬가지로 사도 베드로도 세상에서 우리가 당하는 고난, 세상에서 오는 우리의 두려움들, 많은 사람들이 염려하는 것들 있죠. 자녀들 교육의 문제도 있습니다. 또 물질적인 문제 있습니다. 건강의 문제도 있습니다. 모든 일반 사람들이 하는 두려움이에요. 그러나 그 두려움을 믿는 자들이 똑같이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잠잠히 묵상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 우리의 영혼은 영원한 생명의 복을 누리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신뢰하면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우리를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성도의 축복이며 권리이며 성도가 받을 복이 되어지는 거예요. 악한 자들이 잔인한 행위로 성도들에게 공포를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두려움을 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거기에 우리가 동요될 필요는 없습니다. 두려움에 직면할 때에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선하심과 참되심을 확신하고 의지해야 돼요. 고민, 염려가 들어질 때 우리는 그것 때문에 어떻게 해요? 염려할 필요 없어요. 염려 잠깐 되겠죠. 걱정 잠깐 되겠죠. 그러나 우리가 다시 돌아보고 바라봐야 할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의지하여서 주님, 주님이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고민하는. 절대 세상이 두려워하는 두려움에 동요되지 마십시오. 성도의 모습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때로는 두려움이 오는 그 순간에 다시 아, 내가 하나님과 멀리 있구나를 깨달으시고 다시 하나님을 향해 돌아서서 내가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서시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사도 베드로는요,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15절 말씀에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라고 이야기하죠. 너희는 그리스도가 주이심을 마음속 깊이 확신하면서 그리스도께 모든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그분만을 붙잡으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충분한 능력을 의지하는 거예요. 앞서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두려움이 올 때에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십니다. 그분을 붙잡는 것이 거룩함이고 그분을 붙잡는 것이 경건함이에요. 고난과 핍박 속에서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인정하고 경외하는 모습이 성도들에게 필요합니다. 주님에 대한 진정한 두려움은요, 이 주님에 대한 진정한 두려움을 경외라고 해요. 이것은요, 모든 두려움을 이기게 합니다. 지난주 수요일부터 우리가 욥기서를 묵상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이것이 무엇일까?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에 대해서 더 깊이 고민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이야기하는 것, 욥기서에서 계속 이번 주에 이야기했던 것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내 안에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그게 바로 경건의 삶이라는 것을 제 안에 깨달음이 있었어요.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내 삶은 당연히 거룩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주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어떤 두려움이, 고난이, 때로는 내가 원하지 않는 길이 열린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하나님이 동행하시면 그 어떤 어둠도 물리칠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 우리의 길은 고난의 길이겠지만 마지막의 길은 승리의 길이 됨을 우리는 확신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실패하십니까? 하나님이 사단에게 지시겠습니까? 아니, 하나님은 승리하셨습니다. 이미 승리하셨어요. 예수님은 이미 이기셨어요. 그 예수님과 동행하기 때문에 우리는요, 반드시 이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을 주로 삼아 나 신뢰하며 살아가는 삶이 거룩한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성도들이 가야 할 길은요, 세상과 전혀 다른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고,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곳으로 나아가게 될 때에 그곳에서는요, 내가 죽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듯이 영광의 첫 길, 첫 열매가 되어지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세상이 가지 않는 진리의 길로 나아가는 거룩한 성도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사도 베드로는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5절 말씀에 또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고난의 길을 걸어가면 전혀 다른 길을 가기 때문에 믿음 없는 자들이 분명히 우리에게 질문을 가져요. 종교에 대한 질문, 신앙에 대한 질문, 교리에 대한 질문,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습니다. 그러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처음엔 하나님이 있냐 없냐로 시작해서 나중에는 싸움으로 끝날 수도 있죠.
몰라. 대답을 피하시는 성도님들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이시다라는 것, 그 하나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면요, 그 어떤 질문에서도 이것으로 다 대답할 수 있어요. 나는 모르지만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은 압니다. 여러분, 다른 대답은 다 못하셔도 돼요. 그거는 양육받고 훈련받고 성경 공부하시다 보면 알아지게 되는 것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런 훈련받지 않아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단 하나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고백을 어떻게 합니까? 온유와 겸손함으로 또 두려운 경외함을 가지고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모든 대화에서 성도들은요, 복음의 진리를 논리적으로 설명할 준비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당시 사도 베드로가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성도들의 상황은요, 기독교가 악한 종교예요. 이단이에요. 그 당시 사람들, 유대인들에게 기독교는 이단이었습니다. 신성모독의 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왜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러죠. 그리고 자기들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하죠. 신성모독이죠. 당시 성도들이요, 이 증거를 게을리하고 있었다면, 복음이 더 넓게 전해지지 않았다면 이 기독교는요, 무도한 종교가 되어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역사 속에 소수 종교로 전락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이들에게 있어선 온유함으로, 그렇지만 생명을 건 두려움의 각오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를 전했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까지 이 복음이 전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의지하여서 진실된 섬김과 거룩하고 참된 종교에 대한 이 자부심을 가지고서요, 분명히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문해교회 성도님들이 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디 가셔서 예수님에 대해 누가 묻거든 대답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아들, 우리 잘 다 알고 있는데, 그죠? 막상 말하려면 말 못하죠. 사도 베드로가 어떻게 고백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 왜 사도 베드로가 이야기했기 때문에 저는 다른 이야기 해야 됩니까? 아니에요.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져야 돼요. 어디에 가서도 누가 예수님이 누구냐 물으시면 뭐라고 대답하신다고요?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온유하게, 그리고 그 믿음의 고백이 정말 겸손함으로 우리 입술 가운데 드러나지게 될 때에 그 이야기를 전해 듣는 자들에게서 하나님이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그들의 삶도 바뀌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네 번째 사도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선한 양심을 가지라라고 해요. 이 가지라라는 단어는 유지하라라는 뜻인데, 하나님 앞에서 자기 행위에 대해서 도덕적이고 영적이고 윤리적으로 자각을 해야 돼요. 무엇이냐? 죄 없는 완전함. 이것이 선한 양심이 아니라 완전 죄가 없어요. 너무나 깨끗하고 선한 사람. 그것이 아니라 이 유지하라라는 것은요, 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선한 양심을 지니려고 노력해 가는 모습이에요. 우리 안에 누구 하나도 정말 선하고 거룩한 사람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 제 안에 어떤 자기의 의도 있고요, 제 만족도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깨닫고 나서 하나님 앞에서 계속해서 이것을 비워내려고 저 나름대로 노력을 해요. 성경 말씀을 읽으려고 하고, 기도 자리를 어떻게 해서든지 찾으려고 하고, 또 말씀을 암송하려고 하고, 사순절 묵상집으로 다시 한번 깨달아 보려고 하고, 매일매일 그런 노력을 해가면서 하나님 앞에 선한 마음을 가지려는 노력을 말하는 거예요. 이러한 노력을 가질 때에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효과적으로 세상을 향해 증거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선하지 않아요. 제 겉과 속 모습이 다른데 성도님들에게 이런 말하고 다른 데 가선 저런 말하고 그러면 그 말에 힘이 있겠습니까? 없어요. 복음이 능력이 있다 한들 제 능력 없는 입술로 선포할 때 그 말을 누가 믿겠습니까? 세상 사람들도 믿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선한 양심을 가지고 세상의 고난을 대하는 성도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할 때 악을 행하는 자들이 도리어 우리들을 통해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오늘 18절에서 22절의 본문의 말씀은요, 그리스도의 고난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성도의 고난이 필연적이다라는 것을 증거해요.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는 고난을 통해서 영의 회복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성도들이 고난을 당하기 때문에 무엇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영이 더욱더 하나님을 향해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힘들 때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그렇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선함을 갖고자 노력해 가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선한 양심을 회복해 가는 과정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 가는 거예요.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요, 복이 있는 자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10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선한 양심, 선을 위한 고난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성도들을 통해서 무엇이 이루어집니까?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오늘 내가 있는 가정이 왜 천국이 아닙니까? 오늘 내가 있는 지역이, 내가 있는 직장 생활이 왜 천국이 아닙니까? 내가 먼저 선을 위한 고난을 감당했는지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해. 의인이 고난을 받는 것은 정상적인 것이 아니에요. 당연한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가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을 행하고자 말미암아 고난을 받는다면 그것은 반드시 복이 되어진다라고 오늘 말씀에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또 하나 깨달아야 되는 것은요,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하나님의 무관심이나 하나님의 소홀하심이나 아니면 하나님의 무능력으로 인해서 당하는 고난으로 여겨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의를 위하여 겪는 고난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복을 드러내는 증거가 되어짐을 믿고 고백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은요, 하나님의 뜻을 위한 고난이었습니다. 이 고난을 감당하시니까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하늘의 우편에 앉으시고 천사들과 권세자들과 능력들이 복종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세상에서 나를 대적하는 고난이 고난의 원인이에요. 이것들이 나에게 복종하기 싫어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선을 위하여 의를 위하여 고난을 감당하며 세상에 나아가게 될 때에 우리를 승리케 하시고 이 모든 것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복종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부적인 고민에서요, 외부적인 고민으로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내 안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냐 순종하지 않느냐, 이것은 내부적인 고민이에요. 그러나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세상을 향해 나아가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냐 선포하지 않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서 살아갈 것이냐 살아가지 않느냐, 때로는 이 선택 때문에 우리가 고난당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진정한 가치관, 바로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인내하고 겸손하고 헌신하고 희생하고 순종하며 그리스도를 선택해 가시는 성도님들이 또한 되시길 축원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늘 내 자신을 세워서 내 안에 선한 양심이 있는지 의가 있는지를 바라보시면서 이 선한 양심을 가져가는 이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속에 선을 위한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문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